세상에 살면서 좋은 친구를 가지고 있는 사람만큼 행복한 사람이 없는 것 같습니다. 나이가 먹어가면서 좋은 친구가 있다는 것은 또 그만큼 참 기분이 좋고 행복한 것 같습니다. 지난주인가요? 우리 옆 동네 우리 광정교회 목사님이 또 저하고 친구 목사잖아요. 대신 좀 머리가 허여서 그렇지 저도 <laughs> 머리가 허였습니다만은 우리 월요일 날 저녁에 우리 함께 뭐 식사라도 같이 하자. 그래서 연락이 서로 돼가지고 또 우리 교회 놀러 왔습니다. 와서 아니, 사택을 수리했다며 한번 보겠다고 또 사택까지 쑥 들어왔어요. <laughs> 그래서 우리 부부 갑자기 나타나는 바람에 친구지만은 아이고 1시간 동안 청소하냐고 혼났습니다. <laughs> 친구지만은 또 예의를 좀 지켜주려고. 그런데 저 병천에 가서 순댓국을 먹으러 갔습니다. 뭐 먹으려 했더니 둘이 딱 코드가 맞았어요. 순댓국 둘이 동시에 나왔어요. 그래서 맛집을 찾아갔는데 저녁 7시가 됐다고 여기는 우리는 오프입니다. 끝입니다. 그래. 또 다른 집에 맛집을 갔어요. 그랬더니 여기도 오늘 우리는 끝입니다. 저녁 영업이 끝입니다. 그래서 천상 또 그 병점 초입에 있는 순댓국집으로 들어갔더니 딱 들어가니까 낯익은 분들이 계신 거야. 우리 방장로님 가족이 딱 앉아 계시는 거예요. <laughs> 하나님께서 만나게 해주시려고 했던 것 같아요. 다 저녁에 그 회사 업무들을 끝내고 가족들이 앉아서 식사를 하시는데 딱 들어가서 앉았더니 우리 장로님이 또 먼저 가서 또 계산을 다 해주셨어. 그래서 야, 하나님이 계산해 주시라고 우리 장로님을 거기다 붙여주셨나. <laughs> 사실은 우리 친구 목사랑 네가 낼게 내가 낼게 막 그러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내가 내, 오늘은 내가 낼게 막. 지난번에 제가 샀다고 이번에 자기가 내야 된다고, 아니라고 내가 낸다고. 그래서 우리 목사님이 기도하라고 그러고 있었던 터였거든요. 어쨌든 이렇게 친구는 참 좋습니다. 언제 보아도 좋고 만나도 좋고 편안하고 이야기를 이 얘기 저 얘기 해도 아무것도 허물이 되지 않는 사이가 친구인 것 같습니다. 우리 그 옛날에는 친구라고 하는 말을 지기라고 했어요. 뭐 백년지기라고도 했는데요. 이 지기라고 하는 말은 한자로 이야기하면 알지, 나아라고 하는 뜻이 있어요. 나를 아는 사람, 이것이 친구라고 하는 뜻이에요. 나의 속을 아는 사람, 나의 모든 형편을 아는 사람, 그 사람이 친구입니다. 우리말로는 벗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이 친구라고 하는 정의, 가장 훌륭한 말이 어떤 건가? 뭐 사람들이 여러 가지 말을 냈습니다만 보니까 친구라는 것은 온 세상 사람들이 다 나를 떠났을 때라도 나를 찾아오는 사람이 친구다라고 이야기 정의를 한 것이 1등에 당첨됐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친구는요, 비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격려합니다. 힘들 때 울어주고 함께해 동행해 줍니다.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이 친구가 나를 이해해 줄 수 있는 사람, 바로 이것이 친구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친구 있습니까? 이런 친구 있어요? 없는 것 같아. 다 왕따들이세요? <laughs> 이 동네에서 왕따들 되고 우리 교회에서 왕따들 되고 있어요? 아니시죠? 우리 이영근 전도사가 얼마 전에 창원으로 이렇게 그 친구들하고 아마 그 창원교회에 그 전도사로 있는 친구 교회에 이렇게 놀러 간 것 같아요. 그곳에 있는 친구들과 또 이곳에서 내려간 친구들과 KTX를 타고 쭉 내려갔는데 보니까 재밌는 영상이 올라와서 이렇게 보니까, 아니 우리 아들 전도사가 이렇게 춤을 잘 췄어? <laughs> 막 엉덩이를 실룩거리면서 다 이렇게 하고 그 창원을 다니고 여기 뭐 그 같이 친구들하고 어울려 지내면서 막 그 같이들 막 그냥 기차에서 내리면서도 막 서로 <laughs> 흔들고 막 춤을 추고, 야, 친구들이 좋구나. 친구들을 만나니까 저렇게 웃고 떠드는구나. 요즘 젊은이들은 얼굴과 얼굴을 맞대는 친구들보다는 소셜 미디어를 통해 가지고 친구들 좀 많이 사귄다고 해요. SNS를 통해서. 우리 권사님도 뭔 소리인지는 아시죠? <laughs> 예, 페이스북이라든지 또 뭐 카카오톡 뭐 스토리라든지 또 밴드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친구들을 많이 새겨요. 저도 페이스북을 이렇게 합니다만, 지난번에 우리 그 CTSSN 영상을 또 이렇게 어떤 친구가 못 봤다고 올려달라 해서 올려줬더니 여러분들이 보시고서 또 격려도 해주시던데 보니까 이렇게 그것으로 소통을 하는 그러한 역사가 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요즘은 친구를 만나기보다는 컴퓨터 앞에 앉아가지고 거기서 대화하고 거기서 나누고 그렇게 교제하는 경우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들, 진정한 친구가 있는가 물어볼 때 글쎄요 라고 고개를 갸웃거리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성우회도 아침에 같이 예배를 드렸습니다만 우리 성우회 친구들이 저거 페이스북에 친구예요. 우리 막 친구 해달라고 친추해달라고 해서 친구들을 해주는데 어떤 친구는 보니까 우리 교회 나오지도 않는 친구인데 저희가 친구 해달라고 친구 요청이 들어왔어. 보니까 이 친구가 중학생인데 나에게 친구를 해달라고 왔어. 보니까 우리 성우의 친구의 친구가 또 우리 그 친구가 되니까 그걸 보고서 와서 친구를 해달라고. 이 친구들 사이에는 막 500명, 1000명, 1500명 친구가 많으면 그게 자랑거리가 되나 봐요. 그래서 전의성결교회 목사인 저에게 친구 해달라고 <laughs> 요청이 오는 친구들이 있더라고. 보니까 얼마나 귀여운지 몰라요. 그래서 친구를 해주면은요, 또 이렇게 올려주면 좋다고 또 좋아요라고 눌러주는 친구들이 있어서 제가 참 마음이 환하게 짠하게 웃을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내가 진정한 친구가 없다 할지라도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나에게 친구가 되어주시는 분이 있어요. 누구세요? 예수님이세요. 제가 이렇게 장하게 서두에 이야기한 것은 누구를 이야기하기 위해서예요? 예수님 얘기하기 위해서 그래요. 예수. 오늘 말씀해 보니까 예수님이 내가 너희들의 친구가 된다 말씀해 주고 있어요. 사실 이 유대 문화는 우리나라 문화하고 비슷해서요, 이 스승하고 제자 사이는 우리나라도 그렇잖아요. 스승의 그림자도 밟으면 안 된다라고 할 정도로 이 존경의 대상자들, 우리 부모와 함께 존경의 대상자들이잖아요. 그런데 이 스승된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나는 너희들의 친구다라고 이야기해 주고 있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이야기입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분이신데 그분이 우리의 친구가 되어 주시겠다고 그래요. 아브라함은 자기 이삭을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리겠다고 그 나가서 그 믿음을 보였을 때 너는 내 벗이라 인정은 받았지. 우리는 그렇게 하지도 않았는데 주님께서 먼저 손을 내미셔서 우리를 향해서 뭐라고 얘기해 주고 있어요? 나는 너의 벗이다, 너의 친구다 라고 이야기해 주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찬송가 92장에 보면은 위에 계신 친구라고 하는 찬양이 있어요. 위에 계신 나의 친구, 그의 사랑 지극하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 나의 구주, 나의 친구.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구원하셨으니 기쁨으로 경배하며 찬양하리 나의 친구. 내 마음속에 늘 계시고 영원토록 함께하네. 가지된 자 하나 되리 포도나무 나의 친구. 그날이와 황금길에 그의 영광을 바라보며 그의 팔로 날 안을 때에 만나보리 나의 친구. 사랑하는 나의 친구 늘 가까이 계시도다. 그의 사랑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이 찬송가, 이 작곡하는 사람이, 작사하는 분이 예수님 나의 친구라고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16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16절 시작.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여기 보면 서두에 우리가 주님을 택한 것이 아니라 누가 우리를 택해 주셨다고요? 주님이 우리를 택해 주셨다 말씀해 주고 있어요. 전적으로 주님이 우리를 찾아오셔서 어떻게 보면은 왕따 당한 것 같은 영적으로 외롭고 고독에 빠져 있는 우리를 찾아오셔서 바로 내가 너의 친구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우리는 죄인이고 감히 주님 앞에 나갈 수도 없는데 그분이 우리를 친구라고 벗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친구라고 불러주신 좋은 친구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첫 번째로 이 예수님은요, 목숨까지도 희생하면서 나를 대신해서 죽으신 분이라는 거예요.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13절에 오늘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진짜 친구는 자기 친구를 위해서 목숨까지도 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대 로마에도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내려오는 이야기. 어떤 사람이 죄수로 감옥에 갇혔어요. 사형 언도를 받았어요. 그런데 이 사람의 가정에 큰 문제가 부모님이 돌아가시게 생겼어요. 그래서 이 간수장에게 그 친구가 찾아왔는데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부모의 지금 돌아가시게 되었는데 잠깐 돌아보고 오겠습니다. 대신 이 친구가 이 감옥에 있겠다고 친구에게 부탁을 했더니 친구가 오케이 했어요. 그런데 이 친구가 감옥에 들어가고 친구가 집을 향해서 떠나갔는데 거리가 상당히 멀어요. 사형 날짜가 돌아오는데 이 친구가 오질 않아요. 이제나 저제나 기다리는데 오질 않아. 그런데 이 친구가 그 친구를 대신해서 사형 집행을 당한 그런 이야기도 있고요. 또는 어떤 경우가 있냐면 막 마침 사형을 하려고 하는데 그때 친구가 헐레벌떡 뛰어와서 사형을 멈추시오. 내가 왔습니다. 내가 왔습니다. 그러면 친구에게 미안하네. 우리 부모님이 돌아가셔서 장례를 치렀는데 오는 길에 풍랑을 만나가지고 이 배가 제대로 오질 못하는 바람에 이렇게 늦었네. 그러면서 친구를 붙잡으니까 서로 친구가 대성통곡을 하고 옵니다. 여러분, 그 장면을 보고서 그 당시에는 그 재판했던 사람들이 총독이나 이런 사람들이 하니까 그 사람들의 죄를 용서해 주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도 내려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토록 친구라고 하는 것은 자기 목숨까지도 내어줄 때 그것이 진정한 친구다라고 하는데요. 더 큰 사랑이 없다고 오늘 주님 말씀하고 있는데, 바로 주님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리고 로마서 5장 8절에 말씀해 주고 있어요. 누가 대신 죽으셨다고요? 예수님이 대신 죽으셨어. 제가 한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우리 교단의 그 선교사님이 그 방송에서 인터뷰하는 장면을 보았어요. 이분이 홈페이지를 만들어서 또 그 교회 홈페이지를 만들어서 그런 개척교회들은 막 같이 도와주기도 하고 큰 교회들은 캠페인도 벌린다고 하는데 거기 그런 얘기가 있는 거예요. 아, 교회는 보니까 교회 소개도 있고 담임 목사님 소개도 있고 뭐 교회 여러 소개들도 있는데 정작 중요한 예수님 소개는 없더라. 그 예수님에 대한 소개 영상을 만들어서 이렇게 보급하는 것을 또 이렇게 보내주는 것을 운동을 한다. 제가 보고서 마음에 상당히 좀 이렇게 감동을 받았어요. 예수님에 대한 소개가 교회에 없다. 처음 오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에 대한 소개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취지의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 오늘 예수님이 바로 나의 죄를 위해서 죽으셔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이 십자가가 뭡니까? 사형틀이에요. 이것은 고난의 극치요, 수치의 극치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런데 그분이 나를 위해서 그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이것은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희생의 사랑이에요. 조셉 스크리븐이라고 하는 청년이 있습니다. 이분이요, 한 처자와 사랑에 빠졌어요. 아가씨와. 그리고 얼마나 사랑이 깊고 아름답게 그렇게 교제를 하고 결혼 날짜까지 잡았어요. 그런데 그만 이 뱃놀이 갔다가 이 결혼하려고 했던 이 여인이 그만 물에 빠져서 죽고 맙니다. 그 상실감이 너무 큰 거예요. 죽고 싶어요. 그 사랑하는 여인을 잃고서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상심에 빠져서 고통 가운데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에게 왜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왜 사랑하는 여인을 데려가셨습니까? 그렇게 그렇게 기도하고 날마다 그 정말 너무나 마음 아픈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모든 것을 잃어버린 것 같은 심정이었어요. 절망을 했습니다. 그때 진정으로 그의 마음을 위로해 주는 분이 있었습니다. 그분이 예수님이셨어요. 말씀을 통하여 자기를 위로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찬송가 369장, 우리 찬송가 369장에 이 찬송가를 작사를 했어요. 그 내용이 뭐냐면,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얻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 아랠까? 여러분, 그가 그 시련 가운데 누구를 만났어요? 예수님을 깊이 만났어. 예수님이 나의 친구가 되어주셔서 위로해 주시는 거예요. 그가 새 힘을 얻는 거예요. 믿음 안에 다시 힘을 내고 용기를 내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 친구 되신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목숨까지 내어주시고 나를 위로해 주시고 새 힘으로 허락해 주시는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친구라고 또한 불러주시는 주님은 어떤 분이신가? 우리와 아무런 비밀이 없으신 모든 비밀을 가르쳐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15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여러분, 정말 좋은 친구, 깊은 친구는요, 피상적으로 겉으만 해웃는 친구가 아니라 속에 깊은 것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친구입니다. 이런 대화를 할 수 있는 사람, 비밀까지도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서로 신뢰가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거예요. 신뢰가 없이 이야기했다가는 큰일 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오늘 우리가 정말로 살아갈 때에 이 세상에서 완벽하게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우리 주님은 완벽하게 하늘나라의 그 모든 비밀을 알려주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의 모든 죄를 아뢰고 나의 모든 비밀까지도 아뢰 때 그분은 다 들어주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무리 세상에서 친해져도 모든 것을 다 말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진짜 친구에게는 나만이 가지고 있는 약점, 내 인생의 실패, 내가 숨기고 싶은 인생의 갈등, 이런 것, 내면 속에 있는 모든 것들을 열어 보일 수 있을 때 진정한 친구잖아요. 그런데 이런 친구가 세상에 어디 있을까요? 한 여고 동창생들이 서로 모였어요. 모여가지고 이야기를 나누는데 한 여인이 이야기합니다. 아이고, 사실은 친구들아, 내가 도박에 빠져가지고 모든 재산을 다 날렸어. 신랑이 알았다, 난 죽을 텐데 큰일 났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런 고민을 했어요. 그랬더니 한 친구 고민을 듣다가, 야야, 그건 아무것도 아니다. 야, 나도 야 주식을 하다가 그냥 다 깡통 차가지고 지금 다 길바닥에 앉게 됐다. 나도 지금 큰일 났다. 그랬더니, 야, 너희들은 재산일을 했지만 난 큰일 났다. 나 신랑의 다른 여자랑 다른 남자랑 사랑에 빠졌는데 남편이 알았다간 지금 큰일 났다. 이야기를 하고 막 서로 그냥 이 고등학교 동창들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한 여인이, 그때 네 번째 여인이 있다가 이 여인은 아무 말도 안 하니까 비밀을 우리 공유해야 서로 소문 안 나니까, 야, 너도 얘기해봐. 너는 무슨 비밀이 있어? 그래서 우물쭈물합니다. 걱정하지 마. 우리가 다 입 닫아줄게. 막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친구가 뭐라고 얘기하는지 알아요? 사실은 말이야, 나도 고민이 있어. 남다른 고민이, 깊은 고민이 있어. 나는 이상하게 다른 사람 비밀을 들으면 그걸 그냥 입으로 꼭 말을 해야 되는 그런 <laughs> 단점이 있어. 그냥 다 동창들이 놀라가지고 까무러쳐 <laughs> 자빠졌다는 얘기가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은요, 우리의 깊은 것들이라도 다 들어주시는 분이에요. 다 들어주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고민이 있습니까? 아픔이 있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아뢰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다 들어주십니다. 그분은 하늘의 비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 그리고 그곳으로 다시 돌아가실 것에 대해서, 그리고 그곳에서 처소를 마련하면 다시 돌아오실 것에 대해서 그 신비한 비밀을 말씀해 주셨어요. 여러분, 이 어마어마한 비밀을 알려주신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은 땅의 것만을 바라보고 살아가잖아요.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살아가잖아요. 그죠? 여러분, 우리 생명, 목숨 누구도 장담하지 못해요. 오늘 지금 우리가 보지만 내일 본다는 장담 누구도 못해요. 그러나 영원한 천국이 있기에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결코 두렵지 않은 하나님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 비밀을 누가 가르쳐 줬어요? 우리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잖아요. 오늘 우리는 그 누구도 알지 못하는 깊은 것을 주님과 교제하고 나누는, 비밀을 나누는 소중한 친구의 관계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비밀, 우리의 속사정 주님께 다 아뢰면 우리 주님께서는 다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우리가 목숨까지도 희생하시고 우리의 비밀을 다 공유하시는 그런 주님이신데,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오늘 이 좋은 친구를 가진 우리는 어떻게 될까? 여러분, 주님 앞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친구로 삼으시고 선택하시고 비밀을 들려주시고 희생해 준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한 가지 더 나가서 하라고 하는 것은 순종하라는 거예요. 우리 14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만. 여기 보면 너희는 내게 명하는 대로 행하면 뭐라고요? 나의 친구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행하면 나의 친구다라고 조건의 말씀을 주고 있어요. 아모스 3장 3절에 보니까 두 사람이 뜻을 같이 하지 않는데 어찌 동행하겠느냐라고 하는 말씀이 있어요. 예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는 말씀을 듣고 그 뜻을 따라야 합니다. 내 뜻에 맞지 않다 하더라도 주님의 뜻에 맞추어서 순종하는 것이 믿음의 사람이에요. 할렐루야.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예수님의 좋은 친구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목숨까지 주시면서 우리를 그렇게 사랑해 주시고 친구로 삼아 주셨을까? 우리 16절 말씀, 17절 말씀까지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여기 보니까 친구를 삼아서 뭐를 맺게 하려고요?
열매를 맺게 하려고 한다. 그런데 이 요한복음 15장 앞부분에 가서 보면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다. 너희가 내 안에 붙어 있으면 절로 열매를 맺는다 말씀해 주고 있어요. 할렐루야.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친구로서 딱 붙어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열매를 맺는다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이 열매는 어떤 거예요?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맺어야 돼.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온유와 양선과 절제와 충성, 이런 것들을 맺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맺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영광을 거두신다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리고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우리 벗되고 친구 되게 해주신 이유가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다 받게 해주신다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더 나아가서 우리 순종하는 사람들에게는 뭐를 순종하라고 하냐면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말씀해 주고 있어요. 뭐하라고 말씀하고 있다고요? 서로 사랑하라. 한번 따라 옆에 사람하고 인사합시다. 나는 당신을 사랑하는데 당신도 나를 사랑하십니까? 잘 마음에서 우러나는 것 같지가 않아. 한번 그냥 사랑한다고 합시다. 우리 권사님을 정말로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한 형제 자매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 우리 친구가 되어주셨는데 우리 성도들은 좋은 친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구역 식구가 좋은 친구들이 되어줘야 돼. 할렐루야. 우리 각 기관이 좋은 친구들이 되어줘야 돼. 할렐루야. 우리 애경사가 있을 때 보니까 우리 구역 식구들은 더 챙겨줘야 돼. 응? 더 함께 울어주고 함께 아파해주고 함께 기뻐해주는 일이 우리 구역 식구들, 또 교구 식구들, 또 우리 기관 식구들이 그렇게 해줘야 돼. 할렐루야. 여러분이 좋은 친구가 될 때 우리 주님의 좋은 친구로서 아름다운 사랑을 나눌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를 친구 삼아 주신 것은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시려고, 그리고 너희가 서로 사랑하게 하려고 친구가 되어 주셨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요 친구로 삼아 주셨사오니 우리가 예수 안에서 한 형제 자매로서 아름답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소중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한번 옆에 사람과 인사합시다. 우리 좋은 친구 됩시다. 할렐루야. 네, 할렐루야. 우리 기도합니다. 역사를 주관하시는